초여름 날씨의 광화문 광장 한복판. 길을 가던 사람들과 외국인 관광객의 시선을 붙잡은 이곳에서는 액션 페인팅 행사가 한창입니다. 권노해만 행위예술가, 황규선 무용가, 민송아 연예인 화가가 어우러져 노란색 대형천 위에 뿌리고 칠하고 때론 온몸으로 구르면서 페인팅에 몰두합니다. 이번 퍼포먼스에서 전하고자 한 메시지는 바로 치유. 액션 페인팅 행사는 한국미술협회가 주최하고 광장 아트 페스티벌 조직위원회가 주관한 이천십사 대국민 마음치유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세월호 참사로 상처받은 시민들의 마음을 순수예술로 치유하고자 마련됐습니다.
분들이 많은 분들이 꽃을 그릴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꽃을 하나만 그리고 어떤 분들은 많이 그릴까요?
미술과 액션 페인팅 그리고 퍼포먼스 그리고 또 힐링이라는 주제를 어떻게 잘 믹스할까를 생각하다가 아름다운 미술을, 미술을 어, 통해서 치유의 어, 느낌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또한 이날 행사에서는 세월호 참사의 희생양이 된 어린 영혼을 기리고 상처받은 시민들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 하혜정 전통예술가의 전통 살풀이 공연과 리용재 서예가의 타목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바라보는 제 관객으로서 제 마음의 치유를 받은 느낌이 들었어요. 세월호 그 상처받은 피해자들도 이런 공연을 보고 좀 마음의 치유가 됐으면 싶어요.
이번 액션 페인팅 행사로 본격적인 막을 올리게 된 이천십사 대국민 마음치유 프로젝트는 향후에도 아트 토크 콘서트, 케이티엑스 달리는 미술관, 이천십사 광장 아트 페스티벌 등을 통해 대중의 마음을 예술로 어루만질 계획입니다. 특히 칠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여의도 광장에서 마련될 이천십사 광장 아트 페스티벌은 대국민 마음치유 프로젝트의 하이라이트로 국내 대표 작가와 연예인 미술 작가의 작품 삼천오백 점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세월호 참사로 멍들고 찢긴 국민들의 마음에 이번 대국민 마음치유 프로젝트가 진정한 치료자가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취재의 김나영이었습니다.